갤로퍼 대장정. 역경과 고난을 헤치고 이제 유럽의 낭만 속으로 갤로퍼의 시선이 멈춘다. 가자, 해를 따라 서쪽으로.
안녕하세요, 차낭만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갤로퍼입니다. 어제 pajero 모임이 끝나고 나서 pajero 오너분께서 알려주신 미쯔비시 오토 갤러리에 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는 이유는 다카르 랠리 우승했던 pajero가 오늘 전시된다고 한다니까 이거를 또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예약을 십사 시쯤에 해놨는데 지금 도착 예상 시간이 열 시 삼십칠 분이라 그 전에 여기가 도요타로 또 유명한 도시여가지고 도요타 자동차 박물관을 들려서 구경하고 뭐 간단히 밥 먹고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운전은 상동이가 또 해주고 있습니다. 고맙게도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도요타 자동차 박물관.
주차한 데 가시죠. 박물관이 안에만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밖에도 있네. 아우디 티티하고. 여기는 좋습니다. So.
도요타 자동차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일본에서 도요타 자동차 등록 대수가 아마 칠십 퍼센트 정도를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도요타 Automobile Museum, 여기에 뭐 이런 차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와스 제이디엠, 이거는 티켓 두 장. 아마 설명을 아직 보진 못했지만 다카르 랠리 다녀온 차들이지 않을까요? 왜 시트가 레카로 시트네. 와, 도요타 셀리카라는 자동차인데 더블유알씨 사파리 랠리에서 이제 우승한 차네요. 와, 대박이다. 와, 모래바지 봐라. 멋있다.
이런 식으로 뚫려있는 연출을. 저는 티, 티코 닮았네요. 티코. 이런 모델. 다이하츠 미라 티알 이니셜 D 모델. 옆에는 알엑스 세븐. 이야, 모든 역사를 이렇게 미니어처로 다 표현해 놨네요. 와, 와, 모든 자동차가 다 있네. 우리나라 차도 있을까? 와, 에프제이 사십, 스즈키 알토, 반가운 얼굴, 미쯔비시 pajero short body 모델. 처음에는 short body랑 high roof long body만 출시돼가지고 또 찾았습니다. pajero 이 세대. 네, 여기는 이제 전세계 번호판들이 다 있는 이런 식으로 있는데, 반가운 또 번호판이 있죠. 한국 번호판입니다. 뭐, 뭐인 거 보면은 실제로 썼던 번호판을 가지고 온 것 같은데 재밌네요. 아, 랜드크루저 좀 나오네요. 모리스 미니. 아, 이런 것들은 진짜 하나 가지고 싶다. 바퀴 얇은 것 봐. 진짜 캔터. 아, 마츠다 파미리아. 와, 이런 디자인 진짜 좋다. 코롤라, 도요타 코롤라, 포드 머스탱, 포르쉐 구일일. 네.
와, 페어레이디 제트. 주 제미니? 야, 박물관 주차관이 또 박물관이네요. 와, 상태 좋은 거 봐라. 주차장도 거의 뭐 박물관 수준으로 지금 수준이 되게 높네. 아, 역시 갤로퍼는 못 이깁니다. 와, 일본들 뭐 옆에 뭐 페라리 이런 거 다 발라버리네. 디자인 이거 뭐, 와, 미쳤네 이거. 칼리스타처럼 생겼다. 네. 지금 안내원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두 시에 그건데 지금 거의 한 시 오십칠 분에 도착해가지고. 아, 이게 되게 인상적이네요. 사막 한가운데. 그때 당시 이제 다카르 랠리나 뭐 이런 중간에 짐을 싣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음, 미쓰비시 책자도 같고요. 어, 최근에 나온 차들. 여기 보면 이제 히스토리가 있죠. 델리카, 어, pajero, 스키퍼 같은데, 음, 안에는 미쯔비시가 이렇게 시작했다는 히스토리, 뭐 오토바이로 시작했나 봅니다. 이런 식으로 시작해서 실버, 어, 뭐 이런 건 미쓰비시 오토바이가 있다는 건 처음 알았네. 미쓰비시 모델 A, 어, 미쓰비시 이렇게 마크가 다른 게 있네요. 그리고 피엑스 삼십사, 뭔가 유럽차 같은데 이렇게 미쓰비시 로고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이게 뭔가 피아트 친체켄토 느낌이 나는, 네. 백테일 같은 게 좀 떨어졌고, 여기도 미쓰비시 로고가 휠에 캡에 있습니다. <laughs> 친체켄토 따라한 건지 미쓰비시 오백이네. 이것도 데보네어. 어, 데보네어의 이게 일 세대인가 봅니다. 저희가 아는 그 가크렌저 이전 모델. 와, 이것도 멋있네. 콜트 갈란트 A. 음. 하, 지금 이런 디자인 너무 이쁠 것 같은데 있으면. 아, pajero short body 이렇게 또 이제 옆에 보면 하이 루프 해서 뭐 랠리아트 이렇게 전 모델 이렇게 프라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 하나 가지고 싶다.
pajero 미니도 있고 위에 델리카도 있고 이야, 지프도 있네. 랠리를 달리는 차들을 모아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종 스폰서들이 붙어있는 자동차. 여기 밑에는 파제로들이죠. 어, 생김새는 에볼루션이지 않나. 그러면 pajero 미니. 와, 미니 진짜 이쁘다. 토미카 이제 초창기에 만들어진 거고, 그리고 pajero 폴리스카도 있고. 와, 박스 자체도 엄청 빈티지해 보이네요. 음. 이런 식으로 카탈로그도 있는 것 같고, 휠이나 이런 타이어, 이게 보시면 가까이 보시면 그때 썼던 그대로 지금 전시해 놓은 것 같아요. 그때 썼던 엔진 같고요. 이거는 이렇게 미쓰비시 듀얼캠 십육 밴 랜서 에볼루션, 여기서 실내. 와, 당시에 이렇게 우승했나 봅니다. 이분들이 하고 이런 식으로. 얘는 랜서 이거 타고 또 랠리를. 와, 약간 포드 머스탱 느낌이 훨씬 나네요. 실내 멋있다 진짜. 머슬 카 느낌 확 나네. 대형 pajero 피규어가 있습니다. 이야, 엄청 디테일하게 이쁘네요. 구경하고 밖에 나왔는데 오늘 사실 이거 보러 왔거든요. 다카르 랠리 우승한 pajero 픽업이라 해야 되나? 약간 소프트탑 이런 느낌이네요. 와, 그 당시 타고 우승했던 차를 그대로 가져다 놓은 거라 또 다르게 시트가 좀 편한 거로 되어 있고 좌핸들입니다. 이 핸들은 또 미쓰비시 로고가 있고, 이게 완전 초대형이라 그런지 이런 구조물 잡는 안에 있는 부속 같은 것도 갤로퍼와 pajero, 일반 파제로와는 다르네요. 그 당시에 썼지만 프레임이나 이런 거는 엄청 깨끗하네요. 판스프링이고 음. 뒤에 또 범퍼가 되게 짧은 게 인상적입니다. 옆에는 이제 우승한 에볼루션. 와, 이게 인치업이 돼 있나? 엄청 높다. 와, 창문도 봐. <laughs> 옆에서 밀어야 열 수 있는. 와, 쇼버가 뭐 두 개씩, 세 개씩 들어와 있네요. 와. 안에도 이런 식으로 시트와 안에 무슨 땡, 딸깍거리는 버튼 그런 것도 있고. 다 근데 자인들이다. 외국 선수들이 운전을 했네. 와우. 와, 이 차 또한 pajero 에볼루션으로 보이죠? 이걸로도 또 우승한. 여러모로 pajero 에볼루션이 진짜 대단한 차구나. 제가 알기로는 pajero 에볼루션 자체가 다카르 랠리를 위한 자동차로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규정에 어, 적혀 있기로는 뭐 일반으로도 팔아야 된다, 몇 대를 어느 정도 팔아야 된다 해서 이렇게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에도 몇 대 있고 뭐 이런 걸로. 아, 흑바디도 엄청 길게 돼 있네. 그냥 대충대충. 와, 여긴 뭘까요? 이거 뭔 기계가 하나 있는데. 와, 점점 이제 시대별이 올라갈수록 기술이 늘어가는 게 눈에 확연히 보이네요. 아, 마후라도 이렇게 사이드로 이렇게 뺐네. 이야, 사이드 미러도 이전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 작아졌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카르 랠리 우승한. 근데 이 차는 이제 그 당시에 썼던 차는 아니고 복원했다고 합니다. 무슨 이유로 복원한지 모르겠지만 이 휠 색깔이 엄청 눈에 띄네요. 랠리 뛰는 차들은 항상 이 색깔이 좀 화려하더라고요, 보니까. 어, 저런 흑바디도 플라스틱 같은 소재로. 어, 이 기술은 그대로 들어갔네요. 처음 보는 기술입니다. 와, 사이드미러가 이제 공기 저항이나 뭐 그런 걸로 인해서 엄청 작아졌죠.
참 여러모로 대단합니다. 다카르 랠리 우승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국산차에는 우승한 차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때 미쓰비시 기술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역시 초기형이 제일 멋진 것 같아요. 와, pajero. 이 앞에 있는 차는 천구백팔십삼 년 이제 다카르, 다카르 랠리 우승차고, 이거는 구십팔 년 우승차, 저 뒤에는 이천이 년 우승차, 그 옆에는 이천칠 년 우승차. 와, 진짜 이거를 여기 아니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진짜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갤로퍼를 타고 미쯔비시 본사는 아니지만 미쯔비시 회사까지 들어왔다는 점이 또 되게 의미가 깊고, 아, 이제 모든 일정이 사실 끝났습니다. 이제 교토로 갔다가 교토에서 시모노세키로 가면 되는 일정인데 차를 끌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나 싶네요. 지금 보니. <laughs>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pajero 오너분들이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즐거운 추억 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몸은 힘들었지만 되게 즐거웠습니다. 오늘도 그렇고 지금도 교토까지 아마 두세 시간 또 가야 되는데 아프지 않고 갤로퍼 명성에 알맞게 잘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쓰비시 공장 딱 마크랑 갤로퍼 딱 서있네. 와, 이거 뭐 화보인데 이거? 직원들 다 불러가지고 벌어야 되는데. 형아 좀 직원들 불러오면 안 돼?